이게 진짜 압권인 게 요거 때문이에요. 요거 때문에. 다 썼네? <laughs> 그래서 물을 더 채워야 되겠어 일단.
뭐야, 또 다 썼어?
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어디서 봤던 장면이라고요? 네, <laughs> 맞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요. 일단 나쁜 소식은 제가 작년에 다리를 다쳤는데 지금 병원에 철심을 뽑으러 왔어요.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제가 제대로 된 촬영을 못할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좋은 소식은 그 사이에 우리 채널에서 인기 있었던 영상을 좀 mashup을 해가지고 하이라이트처럼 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그 도중에 디월트 polisher 그리고 이제 밀워키 충전 실리콘 건, 이게 나눔 이벤트에 아직도 연락을 안 주셔가지고 <laughs> 진행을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이벤트를 새로 진행을 하면서 이벤트 링크를 다시 걸어서 재추첨을 할 생각입니다. 하이라이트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제품입니다. <laughs> 호불호가 엄청 심해요. 웍스의 충전식 고압 세척기
WG630E.2 20V.
<laughs> 예전에 우리가 벽에다가 전선을 꽂아서 사용하던 청소기가 어느 시점부터 다 충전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사용 시간은 좀 짧지만 너무 편리하니까 이제 유선 청소기 못 쓰는 것처럼 이 웍스 고압 세척기가 좀 그런 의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ES 제품에 ES 배터리가 안 맞습니다. 아까 보여드린 이 BA218이라는 어댑터, 여기 보면은 For M-type device 라고 적혀 있어요. 원래 영국에서 좀 오래 살아가지고. <laughs> 안녕하세요, 제니예요. <laughs> 오늘은 실리콘 작업. 애기 엉덩이에 로션을 바르듯이 요렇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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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실리콘 작업 천재로 만들어줄 제품들을 들고 왔습니다. 밀워키의 충전 실리콘 건입니다. 모델명은 PCG310 이고요. 두 개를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. 수동은 진짜 숙련도가 필요해요. 써보니까 속도도 신경 써야 되고 이 짜는 것도 신경이 쓰입니다. 제가 손이 큰 편인데도 이 잡는데 좀 힘이 들어요. 오늘 촬영에 사용된 제품들은 저희가 나눔 이벤트로 <laughs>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이 밀워키 PCG310 하나, 저희 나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항상 남겨놓고 있으니까 그 링크를 따라가셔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애기 엉덩이에 로션을 떡칠을 해버렸네. 어떤 놈? <laughs>